실례지만 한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몽골 사람이에요.
그래요? 그런데 한국말을 참 잘 하시네요. 실례지만 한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몽골 사람이에요.
그래요? 그런데 한국말을 참 잘 하시네요. 언제 한국에 오셨어요?
지난달에 왔어요.
전에 한국에 와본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이번이 처음이에요.
언제 한국에 오셨어요?
지난달에 왔어요.
전에 한국에 와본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이번이 처음이에요.
자킬 씨, 가족이 어떻게 돼요?
아버지, 어머니, 아내, 그리고 딸이 한 명 있어요. 저까지 모두 다섯 명이에요.
자킬 씨, 가족이 어떻게 돼요?
아버지, 어머니, 아내, 그리고 딸이 한 명 있어요. 저까지 모두 다섯 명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필리핀에서 온 리아라고 합니다. 한 달 전에 한국에 왔습니다. 오늘부터 여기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필리핀에서 온 리아라고 합니다. 한 달 전에 한국에 왔습니다. 오늘부터 여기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혹시 동전 있어요? 공중전화를 걸려고 하는데 동전이 없어서요.
잠깐만요. 제 지갑에 많이 있어요. 백 원짜리면 되지요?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혹시 동전 있어요? 공중전화를 걸려고 하는데 동전이 없어서요.
잠깐만요. 제 지갑에 많이 있어요. 백 원짜리면 되지요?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